그런데 우리가 내 자신을 올바로 보려면 하나님 앞에 서보면 돼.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가 과연 어떤 존재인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 앞에 설 때 그때야 내 자신을 바로 볼 수 있는 눈이 생기는 거야. 아, 진짜 내가 이거 하나님 앞에서 사, 다른 사람들하고는 내가 뭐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 하나님 앞에 서보니까 진짜 나는 이 죄인이네. 죄인이네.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이네. 성경에 있는 말씀처럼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했는데 자기가 죄인이라는 사람 별로 없어요. 하나님 정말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이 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 또 우리가 사실 죄인이고, 그런데도 자꾸 죄인이 아니라고 그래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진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 받을 가치도 조차도 없는 죄인입니다. 제가. 베드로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들이 고기 잡힌 것을 보고 너무 놀라가지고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고백한 것이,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입니다. 베드로가 뭐 큰 죄를 지어서 감옥에 간 사람이 아니에요. 뭐, 뭐 엄청난 죄를 지은 그런 죄인이 아니라. 근데 예수님 앞에 서보니까, 거룩하신 예수님, 완전하신 제 앞에 서보니까 이게 내가 너무 더러운 죄인이에요. 더러운 죄인. 그래서 죄인입니다. 주님과 상대할 수 없는 죄인입니다. 나를, 예, 나를 떠나시, 떠나십시오. 나도 이제 예수님을 믿고 보니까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야, 진짜 내가 아무것도 아니네. 주님, 하나님 어떻게 나 같은 이런 사람을 하나님 사랑하시고 이 같은 나 같은 이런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서 십자가에 내주셨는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이해가 안 돼요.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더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그 큰 사랑, 예수님의 그 큰 사랑, 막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 사랑, 이런 나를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그냥 삼아 주시고 천국을 주시고, 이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그저 뭐 그냥 이유 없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우리의 고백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참 내가 이 이런 나 자신을 볼 수 있는 사람을, 사람이 이 복된 사람이. 세상에서는 아마 자기를 과시해야 되고 될 수 있는 대로 자기가 괜찮다는 걸 피하라고 그래야, 그래야, 그래야 되는 것이 이제 세상의 원리지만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낮추고 자기의 참 부족함을 알고 나는 하나님 없이 못 산다. 예수님 없이는 아무 소망이 없다. 하나님만이 내 소망이 될 수 있고 예수님만이 내 소망이 될 수 있다 라고 간절히 예수님을 찾는 그 사람 하나님 축복하시고, 이러한 축복 여러분 받으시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아멘.
예. 진짜 우리 아무것도 안 해요. 그죠? 우리 진짜 아무것도 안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예, 마지막으로 어떤 사람이 예, 마음이 가난한 사람인가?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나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한 그 사람이 마음이 가난한 사람. 나 예수 필요 없어. <laughs> 나 예수 필요 없다고. 이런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교만하고 어리석고 진짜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예수님 거절하고 예수님 믿으라고 아주 우습게 여기는 그런 사람이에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 내 자신을 아는 사람은 정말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예수님 없이는 정말 내가 소망이 없어요. 예수님 없이는 제가 정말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 저는 예수님 믿겠습니다. 예수님 믿고 의지하고 살겠습니다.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들을 복 주시고 높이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높이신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 내가 얼마나 부족하다는가. 다른 사람 비교하면 내가 훨씬 나은데 왜 내가 부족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우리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천국을 받을 만한 그런, 그런 자격이 되느냐? 부족하다. 그런 부족하다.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서 볼 때 너무나도 내가 하나님 앞에 더러운 죄인이야. 더러운 죄인이야. 그래서 내가 죄인이라는 게 이거 안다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얼마나 큰 축복인지. 이게 창피한 게 아니야. 내가 죄인이라는 거 아는 게 이게 너무 창피해. 아이고. 예. 막 생각하기도 싫어. 왜, 왜, 왜 내가 죄인이야? 이런 사람은 복을, 복을 거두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솔직히 저는 정직하게, 정직하게 내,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죄인인 건 사실입니다. 나는 예수님 필요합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 하나님의 그 사랑이 필요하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서 보내신 예수님 제가 필요합니다. 저는 예수님 믿고 의지하고 살겠습니다. 이러한 복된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